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우크라이나 외교부장 드미트로 쿨레바가 중국 광저우로 날아가 왕이 중국 외교부장과 만났습니다. 쿨레바는 그동안 키예프를 지지해온 타이완을 저버리고 하나의 중국 원칙을 지지하며 일대일로도 참여하겠다는 식으로 왕이의 환심을 사려 애썼습니다. 키예프는 미 대선에서 누가 승리하는지 지켜봐야 하는데다 자기네들도 코가 석자인 유럽도 믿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쿨레바는 왕이와 만나 평화협상 중재를 애걸하면서도 우크라이나는 자기네 주권과 영토 완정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로서는 절대 수용할 만한 조건이 아닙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는 젤렌스키의 대통령 임기가 지난 만큼 대표성을 인정할 수 없다면서도 평화협상에는 열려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중국이 중재를 하거나 말거나 사실 지금으로서는 정전이 이루어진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미 대선까지는 분쟁이 계속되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만 어부지리로 중재자 몸값이 높아졌습니다. 워싱턴은 중국이 분쟁에서 러시아를 지지한다고 믿고 있으며 퇴임 예정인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은 중국이 러시아와 공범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유라시아 특사 리후이를 평화협상 재개를 위한 여건 조성을 하겠다면서 브라질, 남아공, 인도네시아를 방문하도록 했습니다. 이들 나라들은 모두 미국의 대러 제재를 따르지 않는 국가들입니다. 가제는 개편입니다. 중국은 사실 키예프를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미트로 쿨레바는 굉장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왕이를 만났기 때문에 러시아가 굉장히 화가 났다고 주장했습니다. 라오스에서 열리는 아세안 관계장관회의에 참석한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부장은 우크라이나가 주장하는 그런 평화협상은 들어볼 가치조차 없다고 말했습니다. 드미트로 쿨레바가 왕이와 만나서 한 우크라이나의 영토 완정 주장에는 논평하는 것도 거부했습니다. 그는 쿨레바가 그따위 소리를 한 것은 처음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입장이 우크라이나 분쟁의 근본 원인에 관한 것이지 평화협상이란 형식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입장도 평화협상이란 것은 모든 당사자의 수용 가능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라브로프는 또 서구가 러시아의 항복을 기대하는 것 같은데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특수군사작전의 모든 목표는 반드시 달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는 나토가 아세안에도 침투하려 하지만 역내 국가들은 여기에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나토가 아세안에서 러시아 중국 포위 구도를 만들려 하는데 역으로 러시아 중국은 유라시아의 안보 아키텍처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만큼이나 미래의 불안을 느끼는 곳은 타이완입니다. 트럼프가 타이완에 대해 반도체 사업을 빼앗아갔다. 타이완은 군비를 더 내야 한다. 미국은 보험회사가 아니라고 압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카말라 해리스를 믿을 수도 없습니다. 위의 사진은 라이칭더 총통이 온두라스 대통령 취임식에서 해리스와 마주쳐 잠시 담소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해리스가 자기 페이스북에 올린 사진에는 라이칭더의 손만 나와 있습니다. 중국의 항의를 받고 라이칭더의 얼굴을 잘라낸 것입니다. 해리스가 라이칭더를 중시하지 않는다는 메시지입니다. 전 타이완 부총통 류슈리에는 카말라 해리스가 분명한 친중이라면서 혹여 그녀가 미국 대통령이 되면 타이완에는 위기가 닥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보수파 매체 내셔널 퍼스는 해리스의 남편 덕 엠호프가 중국 비즈니스로 큰 돈을 번 변호사라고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덕 엠호프는 많은 중국 기업들의 법률 서비스를 담당해 떼돈을 벌었습니다. 덕 엠호프는 지금 퍼스트 젠틀맨이 된다는 꿈에 부풀어 있는데 그가 속한 국제 로펌은 DLA 파이퍼입니다. 4,500명의 변호사를 거느린 세계 3위의 업체입니다. 한국의 서울 중구 미래에셋센터에도 사무실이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